프로 야구, 농구, 축구, 스포츠 담당해 놔서 다 이제 월드컵, 아시안게임 다 했는데.
오, 어디서 하셨어요?
예?
어디서 하셨어요?
부산 아시안게임은 해운대 가면 그 벡스코 있어요.
네네네.
거기가 프레스센터였어요.
아,
한화콘에 숙소하고 거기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했죠.
어, 완전 슈퍼스타셨는데요?
아시안게임. 제가 스포츠 취재 기자를 30년을 했어요. 스포츠 투데이라고 들어보셨어요?
네.
스포츠 투데이도 있었지.
어,
어? 스포츠 서울에도 있었지.
모든 스포츠지를 다 섭렵하셨는데요?
스포츠 오래 있었어. 한 35년 있었는데. 아, 나한테 있는 거. 여기 있죠. 스포츠 투데이 기자지.
우와.
있잖아요. 스포츠 투데이요.
어, 그러네요? 우와.
월드컵 히딩크 있을 때도 아주 다 참관했는데, 내가 네덜란드도 가까이 갔는데, 왜?
아, 진짜요?
히딩크 본만하라고 하면 네덜란드에 있거든.
어, 좋으셨겠다.
예? 뭐가 좋아요. 근데 나름대로 또 희노애락이 다 있어요. 재밌어요.
아, 그쵸.
대구 가면은 시민운동장 가면은 이승엽이하고 매일 같이 우리 맥주 먹고 그러잖아요. 대전이 오늘 금방 가요. 왜 그러냐면 버스 전용차는 타보니까
아, 고속도로도 전용 차선이 있어요?
전용차는 그냥 논스톱으로 가버려요.
아, 그렇구나. 제가 버스는 잘 몰라가지고.
버스 전용 뭐 싱하게 달려가버려.
그렇구나. 빨리 가겠네, 그럼.
어.
아, 씨발.
시작부터 쉽지 않은 경기였구나.
그래서 저분한테
아, 근데 이날이 그 전날 그거야? 이날은 아니야?
아니, 그날 아니야.
그래?
이날 아니야?
아닌가? 잘 기억이 안 나네. 지랄한 게 한두 번인가.
엥? 이래서 민재 괜찮다고 한 거야?
우리 감독님 급하면 3루에 정훈 쓰고 외야도에 정훈 쓰고 정훈 이제 투수 빼고 투수 포수 빼고 다 할 수 있어.
정훈 혹시 10잡수예요?
맞아요?
본인 입으로도 자기 다 할 수 있다고 얘기함. 저 아저씨 이상한 아저씨.
2루만 안 된다고 했었나? 뭐 하나 안 되는 거 있다 했는데.
투수?
아니, 내야수 중에 2루 수비 안 된다고.
아, 2루 안 돼. 원래 1루 가기 전에 보던 게 2루인데 그게 정말 개판이었거든. 분명 2루에서 1루를 던지는데 공이 어디로 가는지 잘 모르겠고.
부럽다. 우리도 레이스 있었으면 좋겠다. 레이스 있었으면 3진 했을 것 같은데.
그니까.
레이예스 응원가도 좋음.
그럼 저거 레이스가 두 개 중에 고른 거야.
아, 진짜?
관장님이 두 개 중에 고르라 그래갖고 들어보고 고름.
어, 응팔 보다가 그 레이예스 응원가 노래 나와가지고 어? <laughs> 반가운데? 이러고.
도영이가 유도영에서 2루가 도영이 베이스가 됐으면 좋겠다. 도영이가 3루 안 밟고 2루 많이 밟는. 이제부터 정신병 시작이다.
저거 그것 때문에 바꿨다 말고 저 홈에서 이거 할 때 짚을 때 쓸려가지고 막
어, 어, 어.
<laughs> 만 안 쓰였으면 더 했다 이거.
안 찍었으면 계속 그냥 최대 투수까지 그냥.
모르는 일.
네 똥 네가 치워라 하고.
이미 감독이 이미 오늘 경기 버렸다.
하긴 뭐 이미 8점인데. 근데 나승엽 진짜 1루 개잘 봄.
그래?
좀 신기하게 잘 봄.
가끔 멍청한 짓 많이 하는데.
그거 쿠폰 많이 찍어서 그래.
가끔이 아니구나 그건.
지금 9대 1인가? 그러면은 30점, 30점 냈어.
더 내야 돼. 14대 1까지 갔다가 그 다음에 쫓아가는 거기 때문에
어지러워.
쫓아가기 전까지는 아직 더 내야 돼.
그러니까 5점을 더 봐야 된다는 거잖아.
그럼
그리고 그때부터 반대로 영원히 쳐맞음. <laughs>
매일님 갑자기 막 두드려 맞았어.
근데 절대 안 내림. 승리 챙겨주고 싶어서 안 내림.
왜냐면 점수가 이만큼 차이 나니까 절대 안 내려.
그래서 아 설마 따라잡히겠어 하면서 5회는 채워주자. 그래서 여기서 학습해서 그 양현종 포옹 사건이 나온. <laughs> 아, 또 이날처럼 되면 안 된다.
엥?
이런다니까?
나 아까 칭찬했잖아.
내가 말했잖아.
<laughs> 내가 방금 칭찬했잖아.
승엽이는 원래 저런 애.
아, 내가 좋은 것만 봤구나, 또.
됐다, 됐다.
아, 됐다. 14점 됐다.
이제 끝났다.
이제 진정한 공수교대 시작됨.
하나 더 있었던 것 같은데? 아, 여기 있다, 여기.
방금까지 공수교대 한 거 아니었고 <laughs> 이제부터 공수교대.
이제부터 한 점 한 점 작전 시작함. 본인들 입으로 인터뷰에서 한 점 한 점 작전이라면서.
아니, 그거 생각보다 고능해.
아니, 다리 개길다 진짜로.
그니까.
아, 다리 긴 일루수 너무 부러워. 우리 일루수, 아, 올해부터는 좀 나은데 우리 일루수 황대인이었는데. 그래서 우리 맨날 여름에 친구들이랑 야구장 갈 때 나 오늘 황대인함. <laughs> 그럼 속옷 위에 바로 유니폼 입었다는 거니. 그러니까 바꿔야 되는데 지금.
내일 찾겠다.
<laughs> 아직 점수차가 이만큼이니까.
아, 설마 설마 하면서 이제 존나 따라잡힘.
근데요.
진짜 다 쳐맞았구나. 근데 이래도 아직 리드 중이니까 7점을.
그래서 그냥 냅뒀는데 아, 못됐다 이 상태 돼가지고. 근데 경기도 엄청 오래 했을 텐데.
이날도 다들 구경 갔어.
이날도 오래 했는데
시청률 엄청 높게 나온 날.
응.
무박 1은 무박 1대로 함.
허거연이 눈물 흘리는. <laughs>
허구연의 눈물 롯데 자이언츠.
Pitch clock? 응 어쩔?
본인 고향 팀에서 맨날 이지랄.
<laughs> 내일이 원래 한 79 던지면 슬슬 불펜에 누구 바꿀 생각을 해야 되는데 지금 92개. <laughs> 왜냐면은 내일이 시즌 초반에 너무 잘했는데 막 그때 실책도 좀 많이 하고 이랬어가지고 이렇게 좀 점수 많이 낸 김에 챙겨주자 이렇게 됐는데 영원히 청맞음.
영원히 쳐맞음.
이닝이 안 끝남.
아, 109 넘겼어.
그래서 약간 기억이 혼미해진 상태로 봤기 때문에. 근데 안 바꾸고 5회 채우긴 채웠던 것 같은데. 바꿀 거였으면 아까 <laughs> 바꿨어.
응.
지금까지 못했어.
그래서 얼레벌레 일단 아직 이기고 있으니까 점수를 좀 나니까 채우고 6회부터 바꿨는데.
바꿨는데 또 맞음.
한 점씩 따라간다면서요. 지금 3점 따라갔잖아.
14점 만들었을 때는 되게 넉넉하다고 생각했는데 어느새 2점 차야. 이러고 나는 10회부터 연장해서 그냥 아무나 하나를 쳐줄 줄 알았는데 아무도 안 치고 존나 스겜해가지고.
아무도 못 침. 서로 쌍방 갑자기
그니까.
영수 실패? 괜찮아요. 저는 12전 11패 1승입니다.
쿠폰 개 많이 찍어서 마지막 우승.
우승하던 날 보긴 봄. <laughs> 이거 보려고 내가 11번의 패배와.
지금까지 다 지금?
심지어 원래대로 했으면은 진짜 직관 승률 0할 될 뻔했는데 악으로 깡으로 진짜 누가 이기나 봐? 하고 <laughs> 급하게 잡아가지고 그 잔여 경기 하나 가서 거기서 1할도 안 되는데? 0.7 7푼 몇 일 텐데 승률.
나성범이다.
<laughs> 나성범. 5월 나성범 승 타율.
무박 2일 할 때 진짜 웃겼던 게 내가 중간에 아씨 이거 언제 끝나지 하고 한 7회쯤에 아 안 되겠어 나 샤워해야겠어 하고 중간에 씻고 나왔는데 경기를 계속하는 거야. 하염없이 계속하고.
그것도 약간 여름쯤 아닌가?
다 여름에 뭔가 다들 악귀 들린 것 마냥 경기 개 길게 해가지고.
날이 더워가지고 다들 쉬었어.
와, 한국 프로야구 역사상 무박 2일 경기는 총 8번 있었으며 그중 롯데가 절반을 차지한다. <laughs>
단골 손님이네?
최인호 응원가가 중독성 있던데.
안타 차이 너무. <laughs>
근데 약간 정신 나서 이날 어떻게 경기했는지 잘 기억이 안 나.
개 잘생겼다.
여자라면 전준우.
아, 이래 말이야?
응. 아직 여전히 1회 말이랍니다.
아, 롯데
이러니까
보검이 달라
이런 경기 왜 이렇게
무박 2일 하는
그냥.
많아?
거야.
진짜 허구연 5월 경기가 왜 이리 많아?
아, 시원이 진짜 내년에 홈런왕 하면은 나랑 결혼해야 되는데.
내년에 도영이가 홈런왕 하고 결혼해줬으면 좋겠어. <laughs> 도영아 홈런왕 해줘. <laughs> 결혼은 나랑 안 해도 되니까.
아, 안치홍 응원가 빨았어야 되는데 어디다 빨아 쓰지?
근데 그거 되게 아무나 주기 힘든 그거야.
그럼 그래서 우리가 이름 나름 비슷한 애들 찾아야 된다고 막 호준이를 줘야 되나?
응.
안치용 이런 사람 데려야 되는 거 아니?
아니 누굴 개명을 시켜.
양씨 막 이런 사람 찾아다가.
음. 이렇게 영원히 치니까 무박이긴 하지.
중단 1시간 한 반 했나?
되게 지금 이거 하이라이트만 해도 되게 긴 거 같은데 아직도 4회 말이고. <laughs> 모든 경기가 이런 식이야.
아니 절반도 안 옴. <laughs>
혹시 다 영원히 치는데.
좀 유명한 경기다? 보통 다 이런 식으로. 그러고 나서 아 재밌었다 이러면서 끄는 거지. 그럼 웬만하면 또 이김. 지는 경기 그렇게 많지 않아. 저런 장시간 경기.
도파민 싹 사라져가지고 아 오늘 재밌었다.
아
<laughs>
30점 그거를 쿠폰을 나눠놔가지고 <laughs> 배분을 했으면
혹시 2월 되나요?
그러고 그 다음날 1대 0인가 그랬잖아요.
레전드네.
혹시 2월 했다가 <laughs> 가을 가서 좀 써도 되나요?
가를 썼으면 우리가 <laughs> 업셋당할 일은 없었을 텐데.
그러니까 아니 1점이라도 냈으면 동점이잖아.
네. 눈물이 날 것만 같아.
그때 이틀 동안 누구를 응원할까 이러다가 아 그래도 두산에 조금 더 내가 좋아하는 선수들이 많으니까 두산 팬의 입장에서 봐봐야겠다 하고 <laughs> 그거를 심지어 두 경기 다 봤단 말이야.
그러지 말지.
처음부터 끝까지. 처음부터 끝까지 다 봤는데 영원히 점수를 못 냄. 그리고 막 이승엽이 못한다 못한다 소리를 많이 듣긴 했는데 진짜 내가 그 팀 팬의 입장에서 보니까 <laughs> 너무 못함.
투수 교체 자체는 뭔가 그때 그 두 경기는 그래도 좀 상식적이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왜냐면 단기전이잖아요.
그러니까 점수를 너무 이렇게 못 낼 줄 몰랐겠지.
어, 그니까
<laughs> 아, 류중희 말고 이승엽이 그냥 감독하면 안 되나?
존나 빠른 투수 교체.
<laughs> 나쁘지 않을 수도. 연투 안 됨, 조건만 3연투 하지 말기.
아니 우리도 3연투는 잘 안 하는데 <laughs> 류중희는 그냥 응 3연투.
그럼 꾀게 날지도.
자, 3연투 안 돼 하고 손가락 딱딱 걸고.
타자들은 알아서 하겠죠.
그럼 좀 달랐을지도.
그럼 좀 괜찮았을지도. 아, 진짜 류중희 생각하니까 개빡치네.
아, 우리도 야수가 갔으면 좋겠다.
우리는 투수가 누구 갔으면. <laughs> 서로 그러니까 이러니까 트레이드 하는 거야.
서로 서로 그니까.
근데 우리 선발도 나쁘지 않아.
그니까
Only 불펜만이. 오로지 불펜만이.
우린 선발이 없어.
대체가 누군데 일주일에 4번씩 나와요, 누나. 그거잖아, 지금.
저 장갑 바꿔서 정말 다행이다.
그 고무장갑?
대무에서 산.
손이 빨갛게 물들고 배트도 빨갛게 물들고
그니까. 야, 배트도 물들어?
이렇게 잡고 있으니까 스프레이 뿌리고.
난 손만 물드는 줄.
배트도 잘 보면 여기 밑부분이 나무색인데 여기가 빨개.
아니, 전주는 부자인데 왜 그런 장갑 안 바꾸고 쓰냐고. 아니, 이게 점수가 좀 나는 것 같은데, 롯데 투수가 계속해서 끊임없이 나옴.
아니 따라잡힌다고 지금.
아니, 그니까 한 점씩 계속 야금야금 줘.
이기긴 이겼는데
여기도 하나하나 작전이네.
지금 5점 차인데 구승민이 올라와야 돼?
투수가 없으니까요. 이기려면. 이래서 불펜 과부하가 시작되는 거예요. 이 점수 차에도 아 이길 수 있을까? 이 점수 차에도 막을 사람이 없는 것 같은데 해동열 할 사람도 없고 이러니까 자꾸 필승조 쓰고 그러니까 진짜 필승조 필요할 때 필승조 쉬어야 돼요.
아니 우리는 선발이 없으니까 불펜 과부하 이해가 돼. 근데 여기는 <laughs> 선발이 있는데 이 점수차가 너무 불안해서.
선발 멀쩡하게 다 했는데 선발 6회까지 다 했는데 7, 8, 9에 누가 막지? 시즌 초엔 구승민도 그냥 구렸음. 김원중 하나밖에 없는 불펜. 좆됐다.
일단 전민한테 너 1차 지명이라고? <laughs> 일단 나가봐.
일단 나가봐. 근데 좀 해.
잘하네?
그러니까 계속해.
너 오늘부터 필승조.
또 말로야.
아, 진짜 구승민 올린 이유가 있었어. <laughs> 심지어 여기 연장 간 것도 아닌데 무박이. <laughs>
그냥 비가 와서 그런 거야.
비가 온 거 감안해도 존나 긴 경기. 아, 우리도 동해 같은 데 떨어졌으면 좋겠다.
난 태견이.
이거 그냥 서로의 빈
<laughs> 아, 불펜 갖고 싶다.
불펜 너무 많아.
하나만 줍쇼.
줬잖아.
아, 맞다. <laughs> 줬지? 아, 근데 순서대로 친 게 레전드네.
그니까. 진짜 기대를 안 할 수가 없.
난 고승민 때 마지막 2루에서 멈추라고 소리 질렀는데. <laughs> 그만 가라고!
왜 우리 팀 사이클링 히트는 거꾸로잖아. <laughs> 홈런부터 시작.
아까 뭐 우리랑 할 때 썼던 것 같은데? 아닌가? 근데 박건우 유니폼도 원래 진짜 교복.
응. 그러니까 그 땡땡지를 하면 안 된다니까요. 그 구공지 했다가 지금 구공지 그냥 구공 정수빈 하나 남고 구구주도 원래 뭐 하나 했다가 지금 또 곽빈 하나 남고 정철원도 갖다 팔고 그래 전민재 <laughs> 둘이 같이 가고 <laughs> 하지 마 그냥.
같이 감.
근데 분명 우리가 저기 있었는데 기억이 안 나.
기억이 잘 안 남.
김민수인가?
빼놓을 수 없음 김민수인가? <laughs> 김민수밖에 생각 맞아.
맞긴 해. 약간 김민수 근황 자선야구에서 확인하면 됨.
1년 내내 사실 삼성 경기 안 챙겨보면 잘 모르겠고 자선야구 1년에 한 번씩 나옴.
아, 아직 잘 계시네. 하나는 투수인데 타자 한다고 하고 하나는
이때는 한 명은 바꾸고 한 명은 안 바꿈. 근데 진짜 준영이 타자 하고 싶다 이 소리 할 때 국대 가가지고 하필 잘해가지고 우리가 어르고 달램. 어? 너 이렇게 할 수 있잖아. 너 이렇게 잘한다니까?
너 할 수 있어.
계속 하면 되잖아.
그때 APBC 때인가?
응, 응.
APBC 때 그래도 멀쩡하게 해가지고.
아, 저 수줍어하는 게 개킹받아.
아,
이 눈웃음을 그래가지고
어.
근데 저게 쌍수한 눈이란 거임.
어?
몰랐어? 쌍수한 거야. 근데 저게 다 풀린 거지. 찝어가지고.
아, 괜찮아. 수행이도 한 거야.
내가 맨 처음에 뽑혔을 때
기운이도 한 거임. KBO 시상식 조생 나오는데 너무 똑같이 생겨가지고 아들인 줄 알았어.
난 수행인 줄 알았어.
아니 나는 아, 저 수행이구나 했는데
아니, 나 그때 일하느라 못 봐가지고 그냥 그 캡처만 봤는데, 아, 근데 수행이 옷을 되게 캐주얼하게 입고 왔네? 이러고 생각해.
아, 셔츠 입고.
어어어. 되게 캐주얼하게 입고 왔다 시상식인데, 아, 뭐 그럴 수 있지 하고 넘겼는데 조수행이 아니었던 거임.
너무 닮아가지고 아니 조수행 나이가 아직 30대 초반일 텐데 저렇게 큰 아들이 있다고? <laughs> 중학생 같은데.
중학생
대체 몇 살에 낳아야 되는 거야?
너무 닮아가지고
대학 입학하자마자 나야지. 아, 그래도 모자란 거 같아.
개. 그래야 좀 모자라.
고딩 오빠밖에 답이 없어.
고딩, 조수행 고딩 오빠설.
와, 근데 그러고 나서 대학교 가서 드래프트 지명됐다고? 레전드. 알았다. 자취 있던 거. 그 뭐야, 엔젤 가서 알바하는 거. 기업들이랑 막 콜라보를 하더라고. 엔젤 가고 크리스피 가고 롯데리아 가고.
그냥 계열사잖아요.
계열사. 계열사 키자니아.
아니, 난 그 전미르가 막 110번, 110번 이거 할 때 뒤에서 무슨 사장님이 잡돌이 하는 거야.
아니, 개웃기다.
그래서 나는 아, 사장님도 같이 하시는구나 했는데 사장님이 아니었던 거야.
사장님. 박세웅이라고.
박세훈이었던 거야. 난 진짜 사장인 줄 알았는데.
아니, 모르는 사장님이 어? 21 선수한테 지금 잡돌이 해도 되겠냐고.
나 진짜 잡돌이, 난 그냥 사장인 줄 알았어.
아, 그렇게 말씀하시면 안 돼요. 이렇게.
근데 건모 좀 재밌어 보이던데.
약간 누워있고
그거 그냥 진짜 그냥 광합성 하고 있고 어슬렁거리고 막 그 김민석 인터뷰하는데 그 뒤에서 <laughs> 그냥 관심도 없이 그냥 지들끼리 돌아다님.
누워있고 막 뛰어다니고. 어슬렁어슬렁.
잔치 같은 느낌? 동네 잔치.
그냥 중소회사 워크숍 같은 느낌.
아, 우리 집 근무합니다. 오세요, 오세요.
썸네일.
야,
롯데 지주의 지원? 지주에 돈이 없다. 이러다 팔리는 거 아니야?
야, 그래도 자이언츠는 제일 마지막에 팔릴 거야.
그래, 회장님이 너무 사랑하셔서.
신동빈이 너무 애정해서.
야, 야구단 팔아봤자 돈 얼마나 나온다고.
그것도 맞아. 이럴 때 우승을 하면, 아니 근데 그거랑 아무 케미컬이랑 아무 상관없는데. 케미컬이 문제인 거라는데.
아니, 그래도 팬들이 뭐라도 비료라도 사고.
그럼 위기래. 우리가
롯데호텔 한 번 더 가고.
어떻게 주섬주섬.
자, 2024 희망더하기 자선야구대회.
아니, 김민수 진심.
그냥 모든 걸 레전드는 김민수가 다.
김민수 포칼 양준혁 자선 야구인.
참 많은 후배들, 많은 동료 선수들이 본받아야 될 모습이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이거 다이노스 김미집애라고 안 나오고 입에서 자꾸 히어로즈 김미집애라고.
야, 나 그래서 NC 경기 존나 열심히 봐서 치료했잖아.
김휘집 1번 타자.
유격수를 누가 보고 있는 거야?
연속해서 이제 출루를 할 수 있게
저거 철원이야?
어?
3루 2루가 됐고요.
<laughs> 쟤왜 유격수 뭐?
아, 백호 갖고 싶다.
백호 진짜 사실 곰상인데.
백호 이름부터 호랑인데.
우리 재석이 제대 언제지?
지금 아직도 간첩 못 잡았는데.
아니 진짜로 좀 그거 하고 싶어요. 그 간첩 잡아다 주실 분 해가지고. <laughs> 어.
흥신소처럼.
주루를 하기 위해서는 타격이 먼저 돼야겠죠.
주루를 하기 위해선 타격을 먼저 해야겠죠. 명언이다.
자, 지금 내야예요, 내야.
수행아!
아니 저 뚱보 누구임?
사직에 나타난 방시혁 의장
이것도 김민수 아니야.
아니, 김민수 왜 이렇게 무리야?
개무리야. 매년 무리야.
이 정도면 양준혁 자선야구 일정 잡을 때 김민수 스케줄 먼저 물어보고 잡아야 돼.
모든 걸 민수에게 맞출게.
민수야, 11월 30일에 뭐하니?
어, 그때 안 돼?
이날은 어때?
그러면 다음 주는 돼?
아, 배로 받아서 나가겠다?
어, 저거 양의지 끝내기 못 먹고?
어, 도크에서 봤는데?
춤추기.
그냥 춤추고 싶었던 사람이잖아.
백호 우리 팀 와서 4번 타자로
거기 4번 많잖아요.
그만하세요.
그래도 또 최형우 언젠가 은퇴를 해야 되니까. 윤석민, 기아 와서 코치해줘. <laughs> 윤석민, 그만 놀고.
골프 그만하시면
골프 그만하고.
방송 그만하고 함평 가서 투수 키우란 말이야.
양준혁 감독이
아, 정규리그 때도 감독이 타석에 설 수 있었으면 좋겠다.
그랬으면 좋겠다.
아, 우리가 불리한데?
<laughs> 인정.
어쨌든 감독도 엔트리에 든 사람이잖아.
플레잉 감독은 왜 안 되지? 플레잉 코치는 있는데.
아, 우리도 플레잉 코치 다시, 고영민 다시 뛰어.
진짜 철원이 진짜 보법이 다르다.
퍼포먼스 리딩. 준호 형 3루 살아서 다행이다. 호수였으면 큰일 날 뻔.
그럼 그건 <laughs> 거울 배터리.
거울.
댓글. 관종기와 약간의 똘끼로 일주일 만에 롯데 팬들의 마음을 쎄 후벼판 정철원.